주사위를 굴려 최대한 많은 칩을 획득해보세요. 신비아파트 고스트 주사위 게임입니다. 구성품으로는 주사위 다섯 개, 귀신 스코어 칩 열여섯 개, 보너스 칩 다섯 개가 있습니다. 게임을 시작하기 전 귀신 스코어 칩과 보너스 칩을 똑같이 나누어 가집니다. 남은 칩은 게임에 사용되지 않습니다. 주사위를 굴리려면 귀신 스코어 칩 한 개를 내야 합니다. 한 차례에 주사위를 세 번까지 굴릴 수 있지만 보너스 칩을 같이 내게 된다면 네 번까지 굴릴 수 있습니다. 다섯 개의 주사위를 모두 굴려 육, 오, 사가 나온다면 빼둡니다. 반드시 육, 오, 사의 순서로만 간직할 수 있으며 세 번째까지 주사위를 굴려서 육, 오, 사가 모두 나왔다면 남은 두 개의 눈앞이 이번 차례에 자신의 고스트 점수가 됩니다. 남은 점수가 마음에 든다면 세 번까지 굴리지 않고 차례를 끝낼 수도 있습니다. 자신의 차례에 육, 오, 사가 순서대로 모두 나오지 않았다면 이번 차례 점수는 영 점입니다. 그 라운드에서 점수가 가장 높은 사람이 가운데 모여있는 귀신 스코어 칩을 모두 갖습니다. 이때 보너스 칩은 가져오지 않으며 게임에서 사라지게 됩니다. 칩을 모두 사용한 게임자가 있다면 라운드를 한 번 더 진행한 후 게임이 끝이 납니다. 칩을 모두 사용한 게임자는 칩을 내지 않은 채로 마지막 게임에 참여합니다. 가장 많은 칩을 가진 게임자가 승리합니다. 주사위 다섯 개로 귀신을 잡아보세요. 지금까지 신비아파트 고스트 주사위 게임이었습니다.